기사는 공, 서울경제 기사고요. 공사비 상승으로 자금 대여를 중단했다. 어디에? 부산 초량 이 구역에. 그래서 시공사 계약 해지를 검토한다 하는 기사입니다. 초량 이 구역. 조금 높습니다. 뒤에 바로 산이 보이시죠? 그죠? 산. 예. 산 밑에 있는 요 동네입니다. 나중에 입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호반건설이 재개발 시공을 맡은 부산 동구 초량 이 구역 조감도라고 합니다. 이건 호반이 들어왔어요. 그죠? 호반. 일 구는 아니죠. 부산의 한 재개발 사업장에서 시공사가 공사비 상승을 이유로 운영비 사업비를 지원하지 않아 조합이 계약 해지 절차를 밟고 있다. 네, 참 난립니다. 지금 막 촉진 이 다시 일에서 자이 철수한 것처럼 여기서 지금 호반에서 지금 계약 해지를 하려고 나서고 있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돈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보면은 그 조합하고 이야기한 그 이전에 그 계약한 그 가격으로 건설해서는 어, 시공사에서 도저히 돈이 안 남는다, 그런 이야기죠. 뭐 어쨌든 시공사가 지금 조합에다가 사업비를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지역부 지원을 끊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조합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총회에서 어, 조합 시공 조합은 총회에서 어, 계약 해지를 한, 하는 걸로 뭐 결의를 하고, 그러면 뭐합니까? 이제 다른 시공사를 찾아야 되는데 그 가격으로 들어올 시공사는 없겠죠. 다른 시공사를 찾는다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많이 힘든 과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원래 계획은 초량 이 구역이 팔월까지 사업 시행가 났거든요. 여기는 팔월까지 조합원 분양 신청을 마무리하고 십이월에 관리 처분을 수립한다, 이런 계획이었는데 지금 이게 지금 안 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초량 이 구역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같이 보실 게 지금 광안 이 구역, 부산도 공사비 인플레다, 인플레이션이다. 그리고 광안 이 구역, 이 구역에 평당 육백구십오만 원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공사비로. 광안 이 구역은 아시다시피 에스케이, S, 뭐야, 에스케이가 시공사고 고급화했죠. 드파인으로 시공합니다. 부산에서 드파인 들어오는데 현재까지는 두 군데죠. 어딥니까? 여기 광안 이 구역, 광안 드파인하고 그 다음에 저기 센텀, 센텀 드파인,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뷰, 그 왕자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거, 거기가 드파인이고, 현재는 두 개입니다. 하이엔드 브랜드.
자, 보시면 요 내용은 지금 시공사에서 제시한 게 공사비가 평당 칠백만 원. 요거 갖다가 지금 어, 광안 이 구역 재개발 조합에서 총회에서 요거 갖다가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다 하는 기사입니다. 근데 요게 지금 평당 칠백만 원 수준이면은 되게 높은 거다 라는 게 이 기사의 지금 주 내용입니다. 자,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에서는 광안 이의 평당 공사비 육백구십오만 원을 제시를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갖다가 지금 평당 구십오, 육백구십오만 원으로 하고 착공 후에 삼십구 개월, 그러면 삼 년 삼 개월이죠, 그죠? 착공 후에 삼 년 삼 개월 뒤에 완공을 하는 그런 조건으로 지금 조합에 제시를 했다. 그래서 조합에서는 칠월 말 총회를 통해서 요 공사비 증액 안건 등을 올릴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좀 비싸다 하는 이야기 하고 있는데, 그 앞에서 촉진 이 다시를 제가 비근하게 말씀드렸지만은 촉진 이 다시 일에서는 자기가 뭐 구백팔십만 원인가 구백구십만 원을 요구했잖아요. 평당 공사비를. 그거 비하면은 여기에 뭐 육백, 뭐 칠백만 원이면은 양반이죠. 그죠? 지금 광안 이 구역은 원래 올해 하반기에 분양을, 일반 분양을 하고 이십오 년 유월 달에 원래 입주를 하려고 했, 했었습니다. 총 세대 규모는 천이백삼십 가구, 약 천이백 세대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뭐 입지는 다 아시죠? 광안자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그 입지거든요. 입지는 뭐 나무랄 도 없습니다. 바로 그 광안비치 옆에 있는 뭐 광안 쌍용 그 정도의 입지는 아니지만은 조금 위쪽이지만은 그래도 고층으로 올라가면은 아마 광안대교 view도 나오는 뭐 그 정도의 입지라고 보시면 돼요. 광안자이와 거의 뭐 동급의 입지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는 근데 하이엔드고 새 아파트가 들어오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laughs> 생각하는데, 어쨌든 지금 보시면 음, 이 두 가지 기사, 초량 이 구역에 대한 내용 그리고 광안 이 구역에 대한 내용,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초량 이 구역부터 한번 봅시다. 초량 이 구역은 어딘가 하면 초량이 있겠죠, 당연히. <laughs> 쭉 보시면 여기에요. 아까 보셨던 요 위에 여기, 여기가 그 지하철 일 호선 초량역이고요. 초량역이고 위에 쭉 올라가면은 범양 레우스 있고 이편한 부산항 있고, 여가, 얘가 현재 이 동네에서는 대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 위에 호반 베르디움 있습니다. 거기서 쭉 더 올라가면은 쭉 더 올라가면은 요 위에 여기가 초량 구역입니다.
많이 높습니다. 아, 진짜 많이 높아요. 요, 요게 아마 그 초량 산복도로 도로 거거든요. 수정동 산복도로를 해야 되나? 보수동에서 저 수정동으로 쭉 이어지는 산복도로 도로인데, 고, 고, 고 위쪽입니다. 고 위쪽. 예, 되게 높아요. 그 말은 여기서 북항 조망이 아주 깔끔하게 나온다는 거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laughs> 북항, 북항에 대한 조망은 아마 부산항 대교 뷰가 바로 떨어지면서 잘 나올 거예요. 그러나 많이 높습니다. 네. 광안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뭐 다들 아시죠? 이제 광안 이 구역은 여기죠. 지하철 광안역에서 뭐 이 정도면 한 뭐 오 분 컷, 칠 분 컷 정도 될 것 같고, 여기입니다. 밑에 광안자이가 있죠, 그죠? 광안자이 아파트가 있고, 그 위쪽 여기 요 자리입니다. 예, 나쁘지 않아요. 이 자리면 꽤 괜찮습니다. 바로 여기가 지금 지하철역이고, 이 위쪽으로는 경사가 있지만은 뭐 이 밑에는 거의 평지에 보시면 되고요. 네, 입지입니다. 입지는 말씀드렸고, 음, 지금 공사비가 올라가면서 올라간 공사비에 대해서 어, 조합이 오케이를 하지 않으면은 계약 해지도 지금 시공사에서는 서슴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촉진 이 다시 일에서 지금 자기가 철수한 거 보셨죠? 예. 역으로 봅시다. 그러면은 시공사 입장에서는 그 정도 가격을 받지 않으면은 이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이런 의미란 것들이죠. 자, 그러면 자, 광안이 광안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조합원분하고 통화를 했거든요. 이 기사를 보고 조합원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일반 분양을 내년 이맘때쯤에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내년도 유월이나 팔월 이때쯤에 뭐 광안리에서 일반 분양을 한다라고 지금 조합 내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입주는 이십육 년도 중에 입주를 목표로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분양가인데, 만약에 내년에 광안이가 일반 분양을 한다면, 내년 이맘때 일반 분양을 한다면, 지금 올해 대연 삼 구역 이천삼백만 원이 지금 화두로 떠올랐죠, 그죠? 물론 저, 뭐 경동리인 이 차, 뭐 이런 거는 이천팔백만 원, 이런 거는 좀 논외로 하고, <laughs> 그 동네하고는 다른 동네니까 여기는, 예. 대연 삼, 어, 디아이엘이 지금 이천삼백을 끊고 나가는데, 광안이 같은 경우에는 평균 평당 분양가 이천팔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천팔백. 공사비 올랐잖아요, 지금. 그죠? 평당 공사비가 지금 칠백만 원 올랐습니다. 조합원들이 손해를 안 볼라겠죠. 손해를 절대 안 볼라겠죠. 지금 그래서 조합원 비례율은 뭐 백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를 하는 선에서 일반 분양가를 맞추다 보니까는 일반 분양가가 이천팔백 정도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평당 이천팔백이면은, 평당 이천팔백이면은 팔십사 타입 서른네 평 기준으로 하면 얼마인가 아십니까? 구억 오천이 나옵니다. 구억 오천. 그럼 거기도 확장비 해야겠죠, 그죠? 확장비에다가 에어컨 넣으면은 거의 십억 가까운 일반 분양가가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내년에 광안이에 일반 분양을 한다면, 자, 그럼 그때 가면은 올해 지금 분양하는 대연 삼 구역 디아이엘 뭐 칠억 중반, 또 뭐 에어컨 넣고 확장한다 하더라도 뭐 팔억 조금 안 되는 칠억 후반, 요게 싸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물론 광안 이의 입지와 대연 삼의 입지는 달라요. 다르죠, 그죠? 광안 이가 훨씬 우수한 입지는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그 대단지 브랜드의 파워도 좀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광안 이는 뭐 입지는 매우 우수한 입지입니다만은, 음, 뭐 브랜드도 뭐 나름 에스케이의 하이엔드입니다만은 세대수에서 일단 뭐 천 세대 초반급, 천이백 세대급이죠, 그죠? 대연 디아이엘은 약 사천오백 세대급, 좀 체급이 다르거든요. 입지면에서는 우수하지만 뭐 그런 부분을 고려했을 볼 때 완전 똑같지는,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은 광안이가 만약에 일반 분양가, 뭐 확장성 빼고 분양가만 구억 오천을 때린다면은 이번에 분양하는 디아이엘 뭐 칠억 오천, 칠억 육천 정도가 일 년 뒤에는 그렇게 비싸게 안 보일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기준을 잡자고 말씀드렸어요. 기준을 잡아야 된다. 자, 어느 정도까지 내가 허용하고 매수를 할 것인가. 해수동남, 해운대 수영 동래 남구, 연제구까지 해수동남연, 여기에 신축 입주장에 천세대급 이상 육억 정도면은 사시라. 사도 절대 손해 안 본다. 억수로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그 정도면은 사셔도 된다. 손해 안 본다. 그 외 지역들은 예를 들어서 뭐 중부산이라든지 뭐 동부산, 어, 서부산 쪽, 뭐 사상, 사하 이쪽에 신축 입주장에 있는 어, 천세대급 이상이 오억 오천 정도면은 사셔도 된다. 손해 안 보는 가격이다. 왜? 앞으로 그 자리에 그 규모로 지으려면은 절대 그 가격에 분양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셔도 된다 라고 저번 주에 기준을 한번 정리를 해 드렸습니다.